시월의 멋진 어느 날 새벽, 노고단 일출을 보기 위해 노고단을 올라갑니다. 일행 중에는 지리산 삼십오 킬로미터를 당일 산행 종주를 위해 출발하고, 나머지 일행들은 노고단을 일출을 위해 노고단 성삼재를 출발하였습니다. 노고단 대피소를 지나면서 캄캄한 어두운 밤을 환한 헤드램프로 불을 밝히고 출발합니다. 노고단 탐방을 위해서는 탐방 예약을 해야 하며, 노고단 고개에서 예약 확인을 받은 후 노고단 정상을 오를 수가 있습니다. 새벽 별이 우수수 쏟아지는 광경을 보면서 노고단을 올라서니 발 아래 남원 시내가 훤히 내다보입니다. 드디어 어둠을 뚫고 노고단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가을 찬바람이 세차게 불어옵니다. 세찬 바람과 찬 기온 때문에 손가락이 얼어버리는 것 같습니다. 찬란한 일출을 바라보겠습니다.
노고단 고개 위로 저렇게 아름다운 구름 바다를 이루는 모습에 잠시 취해 봅니다. 철 모르는 진달래가 피었네요. 찬바람에도 고개를 내밀고 있는 노고단의 야생화들이 제 몫을 다해 줍니다. 노고단은 일출이 아니라더라도 날이 밝아지면서 얼굴을 내미는 야생화와 문행기와 섬상제 전망대에서 바라보는 풍경만으로도 즐겁고 행복한 산행이 되었습니다. 노고단을 하산해서 오늘 지리산 삼십오 킬로미터 당일 종주를 하는 사람들을 만나기 위해서 증산리로 갑니다.